오늘 말씀 내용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아마도 그 내용만 쭉 따라 읽으셔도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말씀인데요. 매우 쉬운 내용이지만 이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확한 내용이 있지만 우리가 이 내용을 조금 더 면밀히 살펴봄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더 깊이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제 본문의 본문 말씀의 대상과는 반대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말씀하시는 구절인데요. 그 내용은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왜냐하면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다, 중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무엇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 예수님은 비교하시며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까마귀인데요. 이 까마귀는 심지도 거두지도 골방도 창고도 없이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너희는 까마귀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왜 하필 이 많고 많은 새 중에 이 까마귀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시를 들어서 말씀하시는가? 사실 이 까마귀는 레위기 십일 장과 신명기 십사 장에 따르면 이 부정한 새로 취급을 받는 새입니다. 어, 특별히 그들이 사는 방식이, 생활하는 방식이 이 시체나 사체 같은 것을, 사체 같은 것들을 쪼아먹고 그렇게 부정한 것들을 음식으로 삼는, 주식으로 삼는 동물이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부정한 짐승으로 여겨졌던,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도 이 까마귀는 부정한 새다라고 명명되어져 있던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어, 예수님께서는 이 까마귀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거죠. 두 번째는 염려함으로 키를 자라게 할 수 없다라는 예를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장, 이 사람의 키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한 자라는 것은 한 규빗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의 이 셈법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규빗을 말하는데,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팔꿈치 끝에서 이 중지 끝 정도 되는 이 정도의 길이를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 다른 이제 권위 있는 사본에 의하면 이것이 그냥 키가 아니라 생명이다라고 번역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렇게 기록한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주석을 따라가 보시면은 이것이 생명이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번역본에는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의 생명을 한 자, 한 시간이라도 늘릴 수가 있느냐라고 예수님이 묻고 있다 말씀하는 거죠. 어, 대답은 당연히 아니다겠죠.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키가 한 규빗씩 자라거나 혹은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생명이 언제 이제 일 분이라도 일 초라도 더 늘어날 수는 없는 것이 사실 인간의 명확한 한계이지요.
사실 사람에게 불가능에 가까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키가 자라는 것 또는 수환이 늘어나는 것을 가장 작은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가장 작은 일조차 하지 못하는데 무엇을 염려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 사람의 키를 자라게 한다든지 혹은 이 한 사람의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가장 작은 일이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 작은 일조차 할 수 없으면서 왜 다른 것들을 염려하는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일, 신경 쓸 일조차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해 보이는 것이지만 하나님께는 그 무엇보다 작은 일이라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예는 풀이죠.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백합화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백합화가 백합화 자체를 이 특정한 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흔히 볼 수 있는 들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들풀들을 의미하기도 하는 단어인데요. 이 들풀은 땅에 심겨 있는 존재고 우리가 속히 그저 어, 하찮은 존재로 취급할 수가 있죠. 어, 그러나 주님은 이 들풀이 오히려 솔로몬의 영광으로 입은 이 이스라엘의 가장 화려했고 사치스러워했던, 이 사치스러웠던 왕 솔로몬의 통치 때에도 이 꽃 하나만 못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풀이 엄청 대단한 것인가? 그래서 이 그 풀이 너무나 소중한 것인가? 아니요. 오늘 있다가 누군가 뽑아서 그냥 아궁이에 던져가지고 땔감으로 사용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만큼 하찮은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되기도 부족할 만큼 작은 존재임에도 그 존재조차 하나님이 돌보시거든 하물며 너희이겠는가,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세 가지 예시를 들어서 무엇을 말씀, 말씀하고자 하십니까? 이 염려가 얼마나 쓸데없는 것인지 말씀하는 것이죠. 염려하지 않아도 하찮고 부정한 짐승조차 먹이시는 하나님이시고 키가 자라고 수명을 늘리는 것이 하나님께는 너무나 작은 일이면서 인간이 아무리 대단한 업적을 자랑한다 하여도, 그리고 그 영광이 너무나 대단한 영광이라 할지라도 오늘 있다 사라질 하찮은 들풀조차 돌보시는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시는데, 너희의 몸과 너희 생명을 돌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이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기준에 믿음이 작은 자들은 뭔가 큰 일에 대한, 큰 일을 이룰 것에 대한 기대가 없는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는 것처럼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이 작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린 믿음이 큰 사람을 생각할 때 뭔가 대단한 기도 제목, 엄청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 믿는 사람으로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죠. 맞는 말씀이죠. 믿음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 정말로 믿음이 큰 사람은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 정말로 하찮은 것들까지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돌보시는데 그것들보다 훨씬 더 귀중한 나를 하나님이 돌보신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지키신다 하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큰 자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계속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이 하나님이 하찮은 것까지 돌보시는데 그보다 훨씬 중요한 당연한 우리의 안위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예수님이 강력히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어찌 해야 하는지 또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쓸데없는 것이기도 하면서 이것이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또 하나님이 이미, 하나님께서 이미 이것을 다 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아무 기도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우리도, 우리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인가? 구하지 말라는 뜻인가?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기도 제목을, 바른 기도 제목을 알려주시죠. 다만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사소한 것들, 염려한다고 달라질 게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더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삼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적은 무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왜 이 제자들에게 적은 무리라 말씀하시는가? 지금 수백 명이 예수님께 몰려든 상황이고 거의 수천 명 가까이 되는 숫자가 주님 앞에 몰려든 상황에서 제자들은 열두 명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이 율법 교사들이 이 사람 무리, 많은 무리가 지금 예수님과 일행들을 둘러싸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특별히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 염려가 쓸데없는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가? 이들이 극히 소수이기도 하고 제자들의 주변 상황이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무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둘러싸인 상황에 제자들은 숫자도 믿음도 부족하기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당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무서워 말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다. 너희가 구하는 이 기도 제목을 응답하시기에 기뻐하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시죠. 다른 것으로 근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응답하시는 우리 아버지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진 것들을 팔아 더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와주고 도둑도 좀도 해하지 못할 하늘의 보물을 쌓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많이 모아야 하는 이 세상 나라의 통치 방법이 아니라 나눠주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예수님은 요구하고 계시죠. 그리고 보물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라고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재물에 관심과 마음을 둔다면 나의 염려는, 나의 보물은 바로 그 재물, 물질이 될 것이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어제 살핀 본문과 이제 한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말씀입니다. 부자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이 땅에 많은 재물을 쌓아둔 것으로 창고를 만들고 재물을 많이 쌓아두었으나 사실은 하나님께 대하여 믿음이 가난한 자였고 한순간에 그보다 더 중요한 목숨을 잃게 되는 비유로 예수님은 말씀하셨지요. 땅에 재물을 염려하고 염려를 보물로 삼아 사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염려인지에 대해서 주님은 한 맥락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염려를 두고 있습니까? 우리의 보물로 무엇을 염려하고 있습니까? 말씀하신 뜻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만 구해야 하는 것을 잘 알지만 사실 그렇게 살기가 참 어려운 세상이죠. 무리와 바리새인들로 둘러싸인 우리의 상황을 보면 이 세상에 있으면 정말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죠. 거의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세상에, 돈만 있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만 같은 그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이 저 또한 마찬가지죠. 수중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 그래도 마음에 염려가 덜 하다가도 어, 부족함이 있을 땐 불안해지고 걱정이 많은 게 정말 솔직한 심정으로 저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미래와 내일이 염려되는 것 또한 저의 부족한 모습이죠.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염려는 우리를 오히려 움츠러들게 할 뿐 우리의 상황이 나아지게 하는데 그 어떤 도움도 주지 않습니다. 어떤 방편도 해결책도 되지 않는 것이 염려인 것이죠. 그렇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고 그날로 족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염려하지 않기 위해 재물을 많이 모으고자 할 때 우리는 오히려 염려가 커지기 때문이죠. 재물을 많이 쌓아둘수록 우리의 염려와 관심과 생각은 재물의 넉넉함과 부족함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관심사, 염려가 오직 우리 하나님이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을 살리고 내일을 살게 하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너무나 하찮은 것까지 살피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주님께서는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다른 어떤 것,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가장 중히 여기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시란 사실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에게는 염려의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이 땅에서 잘 살 것인가? 라는 염려를 우리가 전환해야 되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오늘 하루 무엇을 행하며 살 것인가? 내가 가진 이 복음으로 누구를 살릴 것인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혹은 교회를 다니지만 교회 내에서도 마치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아닌 것 마냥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나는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살릴 수 있을 것인가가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걱정이 되어야 된다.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어떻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를 알려줄 것인가가 오늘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염려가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관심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이 가장 중요한 것을 행하고 염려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 미처 구하지 못한 것까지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호흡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가 깜빡하고 구하지 못한 모든 것까지 우리에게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보물이 하늘에 쌓이고 또 다른 영혼을 살리는 이 귀한 일에 쓰임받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오늘 하루 관심이 다른 무엇이 아니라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것인가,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그 사람 살리는 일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며 그것을 실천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부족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